경계선을 보니까 왼쪽으로 하면 춘천, 화천이 나오네요. 이제 우측으로 김화, 산양리. 김화 그러면 또 김화 전투도 있고, 제가 대학교 때 백마고지인가 백골부대 군 체험한 동네가 아마 철원 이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38선하고 제일 가까운 도로가 아마 요 도로인 것 같습니다. 김화 가면 이제 다음에 철원, 신철원, 동송 그쪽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제 보니까 동네가 어서 오십시오. 저희 마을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양리라고 된 저희 마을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표지판은 처음 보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산양리가 만약 한문이 매산자에 변양자라면 볕이, 즉 태양빛이 잘 드는 동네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보니까 북쪽 같고 남쪽 산과 산 사이니까 빛이 잘 들 것 같고요. 저 앞에 군용 차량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제 북쪽이니까 군 부대가 많겠죠. 그러니까 아마 군인의 도시인 것 같아요. 군인의 도시. 이러다 보니 군용 차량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서 저희가 점심을 먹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군인을 위한 식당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고급진다든지 비싸진다든지 느끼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산양리 터미널 쉼터라고 됐네요. 산양리 터미널인가 봅니다. 터미널 근처에서 가볍게 점심 먹은 시간이 1시 20분경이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됐어.
지금은 민간 통제선을 통과했습니다. 그 군인이 여기는 민통선인데요. 제가 철원으로 지나간다고 하니까 잽싸게 15분 내에 정차하지 않는 조건으로 휙 지나가라고 허락을 받고 지금 특별 허락을 받고 지금 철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무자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약속대로 휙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를 지나고 있는 것은 철원군 김화로로 나와 있는 김화로. 김화 그러면 교통의 요충지죠. 옛날에 김화 같으면 생각나는 게 병자호란 때 조선군과 청나라군과 싸운 곳이 바로 김화기도 하고, 또 6.25 전쟁 때도 김화에서도 많이 피 터지게 싸웠고, 아무튼 김화는 아픈 역사가 많은 것. 전에는 김화군이 있었는데 1960년대에 행정구역 개편으로 김화가 철원군에 편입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김화 전투, 병자호란 등등 아픔을 생각하면 그냥 마냥 지나가기 수만 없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저게 보면 김화뜰이 상당히 넓네요, 그렇죠? 강원도 중에 이렇게 철원 평야가 있듯이 김화가 상당히 넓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도창리 쪽으로 해가지고 제2터널을 가려고 하니까 민간인 통제소로서 또 통제를 하는데, 이쪽 철원 김화 쪽 분들은 통과시켜 주는데 경기도 사람들은 통과를 안 시켜줘 가지고 지금 유턴해서 가고 있습니다. 왜 이런지 모르지만 다시 나중에 43번 도로 87번 도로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하고 싶은데, 군 당국자들도 앞으로 이런 한반도 투어하는 관광객들을 위해서 잘 생각해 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기도 연천군 평화로로 넘어왔네요. 강원도로 넘어와 강원도에서 경기도 아까 말한 대로 동송, 신철원 동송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정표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드디어 강원도로 오니까 뭔가 모르게 기분이 포근합니다. 강원도로 넘어오니 포근합니다. 여기서 이제 동송 쪽으로 늦으면 이제 숙박하려고 했는데 숙박을 지금 3시라서 숙박을 안 해도 계속 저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동송 쪽에서 계속 직진을 해서 가면 이제 거기도 철원, 신철원 뭐 등등 해가지고 또 고대산 앞을 지나갈 것 같습니다. 고대산은 북한 땅도 어쩌면 좀 보이고, 철원평야도 내다볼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의정부로 해가지고 전 기차를 타면 끝까지 가면 거기서 무슨 망양역인가 그쪽에 끝까지 가면 거기서 오대산으로 갈 수 있는 산행로가 있습니다. 서울 경기도 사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가 도로 이름이 철원군 태봉로래요. 다시 경기도 철원, 연천군 철원군 태봉로 등등 길이 나오는데, 태봉로 같으면 궁예가 후고구려에서 나중에 태봉으로 나라를 바꿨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태봉로라고 지어진 것 같아요. 철원 평야입니다. 주위를 쭉 둘러보면 참 궁예가 나라를 세울 만한 그런 평지죠, 그쵸? 여기서 오대산, 살, 오지리, 장흥리 등등, 화지리 등등 있다 보니까 직장하고 일사 일농촌 그 자매결을 맺어서 여기서 오대산 그 살을 구입도 하기도 하는 직장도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철원 평야는 늘 아주 넓습니다. 그래서 도읍을 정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평야가 넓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남북 통일이 되면 이곳의 수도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나라가 얼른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번이나 군사보호시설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민간인 신분에서 제한 받으니 세금을 내는 사람 입장으로서 좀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라 형편이 이러하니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렇겠죠. 지금은 이제 네, 87번 국도 88도로하고 좀 같나요? 77번 도로를 타고 부산에서 임진강까지 가듯 87번 도로를 타고 다시 북쪽으로 북쪽으로 어디까지 또 가서 또 막힐는지는 모르지만 1차적으로는 좀 여전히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너머가 아마 북한 땅인 것 같은데, 제 남북한 단일 국가 한반도가 이제 언제까지 허리가 잘록하게 잘려서 후손들한테 물려줄 수는 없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시대의 아픔은 우리가 여기 제2땅굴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후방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 제가 지금 제2땅굴 가기 위해서 들어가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탐방이 안 된다 그러네요. 아쉽습니다. 여기까지 38선 가까이 왔는데 안 된다고 하니 아쉬움만 남습니다. 앞으로 빨리 통일이 돼서 어디든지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돌아서 땅굴은 못 보고 연천으로 해가지고 다시 서울로 돌아가겠습니다. 38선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노동당사, 옛날에 철원 노동당사가 나오네요. 그래도 유적지의 하나입니다. 이제 이렇게 가서 연천으로 가겠습니다. 노동당사 그러니까 생각나는 게 공산국가는 다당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일당 독재. 그러니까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 얘기를 하지만 인민이 주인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인민이 주인이 아니잖아요. 당이 주인인 꼴이니까 진정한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아니잖아요.